요즘은 자동차를 원치 않는 세대도 있다.
차를 소유할 욕구가 점점 떨어지고 있기는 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운전하기 싫다. 운전 시간에 다른 일 하고 싶다.
만약에 자율주행이 상용화가 됐고 자동차 안에서 운전 안 하고 뭐 하게 만들지?
공간 가치로 넘어가지 않을까. 완전한 극장형이 된다던가.
예.
돌아다니는 특이하게 생긴 차가 있어요.
처음 봐요, 태어나서.
네.
앞으로 부동산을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업들이 다 모빌리티로 넘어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피스 공간에 숨겨진 심리와 문화를 읽는 오피스 코드. 저는 진행을 맡은 이승국입니다. 오랜만에 뵙고 또 처음 뵙는 두 분 함께 하고 있는데요. 한 분씩 돌아가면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퍼플식스 스튜디오에서 사무환경 연구팀을 맡고 있는 김태희라고 합니다. 몇 번 뵀다고 좀 편해졌습니다.
네. 아, 너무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가 얼마 전에 좀 만나 뵙고 연구 관련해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뭐 재미있는 연구를 하고 계셔서 또 이 자리에
네. 예. 오.
아, 네.
초대를 드렸는데 기꺼이 와주셔서
네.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과연 어떤
저
아, <laughs>
분이실지 직접 소개 살짝 부탁드릴까요?
<laughs>
네, 에이치엠지 경영연구원에서 모빌리티의 미래를 연구하고 있는 박종혁 책임입니다.
네. 굉장히 재미있는 연구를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연구를 하고 계시는 건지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아, 모빌리티 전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예.
인구 변화에 따른 미래 사회의 모습이라든지 다른 업체들의 전략 방향 이런 걸 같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팀장님을 뵀던 이유는 인구 연구를 하면서 인구 변화에 따라서 모빌리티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 건지, 특히 공간의 변화에 따라서 모빌리티는 어떤 변화를 갖고 갈 건지가 궁금했었거든요.
예. 네. 이동수단을 전체적으로 공부하고 계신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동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오피스는 정적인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이어질 수 있나요? 두 개념이. 네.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네. 저희가 무선통신이라고 해서 인터넷이 들어오면서부터 오피스의 경계가 무너질 거다.
네.
그중에 자동차도 그리고 교통수단도 오피스의 일종으로 연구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과연 모빌리티 미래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면 될지, 어떤 변화를 예측할 수 있을지, 그것이 공간의 변화와는 어떻게 융합될 수 있을지, 전 굉장히 좀 흥미로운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모빌리티와 오피스, 어떻게 우리가 함께 볼 수 있는지 지금부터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구를 하고 계시고 모빌리티 전반적으로 하고 계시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가장 우리가 좀 직감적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 앞으로의 변화 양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지금 뉴스에는 계속 인구가 줄어든다라고 하지만 저희 사실 못 느끼고 있잖아요.
사회적으로. 아직은 네.
그죠? 근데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하는 시점부터는 시장에 큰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모빌리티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변화들이 체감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네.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이들이 은퇴하는 시점부터 시장의 규모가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들이 시장에서 나간 빈자리를 다음 세대들이 채워줘야 되는데 그 다음 세대부터 인구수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모빌리티뿐만 아니고 전체 산업의 시장이 조금씩 줄어들면서 판매 시장이 줄어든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들이 노동 인력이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생산 시장에서도 많은 부분의 규모 축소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네. 요즘은 자동차를 원치 않는 세대도 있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확실히 젊은 세대가 차를 소유할 욕구가 점점 떨어지고 있기는 해요.
네.
이 친구들은 디지털에 더 익숙한 세대이고 소유에서 지금 공유 문화로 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공유를 넘어서 접속으로 갈 것으로 예상을 하거든요.
자동차 접속을요.
접속, 접속 소비죠. 사용하는 시간만큼만 돈을 내고 최대로 효율적으로 쓰겠다 하는 마인드라서 그 시점부터는 정말 차를 사지 않고 소비만 하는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일단 시장이나 인구의 변화는 분명 우리가 예측하고 있긴 하지만 그에 반해서 기술 자체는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왔나요?
아, 일단은 제일 먼저 보실 수 있는 기술은 사실 자율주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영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를 보통 설정을 하는데요.
네.
영부터 이 단계까지는 운전자가 메인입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보조하는 거고요.
네.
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는 주객이 전도되는 단계로 시스템이 우선이 되고 운전자는 보조만 하게 되는데요.
네. 네.
사, 오 단계부터는 사실상 운전자가 운전을 하지 않는 단계. 정확히 몇 단계까지 왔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확실히 기술의 진보가 빠르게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이 기술의 진보라는 것이 단지 그 기술을 만드는 사람뿐만 아니고 시장에서 그 수요가 있어야지 기술이 발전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율주행은 지금 수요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는 유에이엠이나 에이에이엠 같은 도시에서 날아다니는 이동수단이 앞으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이 도심 항공 같은 경우에는 대도시에서 수요가 상당히 높습니다. 교통체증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사실은 기술의 변화 하나만으로는 크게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우리가 사는 모습이라던가 일하는 모습이. 그런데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지금은 저희가 인구 구조의 변화라는 되게 큰 변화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기술 변화랑 인구 구조의 변화 두 개가 만나서 수요를 변화시키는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단일 기술 하나의 대두로서 변화가 아니라 인구 변화라는 큰 사회 전반적인 변화가 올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맞물려서 모든 기술이 한 번에 융합되는 어떤 시기가 올 것 같아요.
네. 뭔가 수요의 변화가 그를 통해서
그러면.
음, 그렇죠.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하고 계신 연구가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네.
그럴 것
네.
음.
같아요.
네.
자율주행으로 한정지어서 얘기한다고 해도 만약에 자율주행이 상용화가 됐고 모두가 쓰기 시작했어. 그러면 자동차 안에서 운전 안 하고 뭐 하게 만들지? 여기에도 여러 산업에서 분명히 달려드는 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도 공간적으로도 많은 접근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미래 자율주행 차량의 이용이 많아질 거를 고려한 오피스 건물의 설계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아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교통수단 말씀 주셨는데요.
예, 예. 네. 예, 예.
유에이엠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요.
네.
그들을 탈 수 있는 저희가 vertiport라고 해요. 오피스 건물에 꼭대기에 있는 vertiport가 많아져야지만 이 수요도 더 늘어날
음.
그렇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고려한 오피스 빌딩 설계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회사들 입장에서도 운전을 굳이 안 해야 되면은, 그리고 또 사람들이 자동차를 소유 안 하고 공유하고 접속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사람들을 자동차로 유인할까? 어떻게 자동차를 더 쓰게 만들까?
그렇죠.
새로운 접근법도 분명히 고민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전의 자동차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이동을 얼마나 잘할 것인가에 초점 맞춰져 있었어요. 연비라던가 안전성, 승차감 이런 전통적인 상품관에서 머물러 있었다면 저는 앞으로 공간 가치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차에 머무르는 시간만큼 어떤 공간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 여기에 앞으로 서비스 포인트가 잡히지 않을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일 인 가구, 개인화된 생활이 확장되다 보면 거주 공간이 많이 작아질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기능 분화가 예상이 되는데 그 기능이 오피스로 이전될 수도 있고 여러 군데로 이전되다 보면 결국은 이 오피스와 거주를 연결하는 연결 공간, 즉 모빌리티 쪽으로 기능이 이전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소비자로 하여금 얼마나 모빌리티에게 seamless한 공간의 이전 기능을 제공할 수 있느냐, 이것이 모빌리티의 가장 큰 주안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네요. seamless라는 거는 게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게임에서만 항상 끊기지 않고 내 경험이 이어진다. 이게 생활 반경에도 이게 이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오피스라는 개념도 바뀔 수 있을까요, 그러면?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전 세계 최고의 출근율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직 이 변화가 와닿지 않는데요.
네. 네.
재택근무와 원격근무가 이미 확산되어 있는 국가에서는 오피스에 특화되는 기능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연대라는 건데요. 자주 회사에 오지 않다 보니까 회사에 왔을 때 연대감을 이루기 위한 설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심이 변해가는 것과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도심과 오피스는 만남을 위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음.
오피스에서는 연대감을 이루고 도심의 공간에서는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네트워킹의 공간이 도심으로 남고 거기로 접근할 수 있는 지역에 주거지가 또 떠오르고 이런 식으로 수도권에 대한 정의가 조금 더 커지고, 반면에 이런 모빌리티를 이용하는 시간에는 몰입과 회복을 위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예.
이게 좀 어렵죠. 갑자기 몰입이나 회복이라는 말이 튀어나오니까.
네. 모빌리티에서 어떻게, 예, 뭐 회복과 이게 가능할까요?
연대까지는 쉬울 것 같은데. 예. 네, 오피스 트렌드를 크게 말하면 이런 원격 근무가 많아지면서 이 연대감이라는 키워드가 글로벌 오피스에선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또 에이아이 기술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두뇌 활동이 많아지고 있어서 또 다른 키워드가 뇌 활성화 관련된 키워드들이 있어요.
음. 음.
거기에 요구되는 게 몰입 환경과 회복 환경입니다. 이 두 가지는 개인적으로 있을 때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공간이 재택 혹은 모빌리티에서 조금 흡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답변해 주신 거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가 등장을 했어요. 이동수단 자체가 하나의 오피스처럼 기능하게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인구학적으로 볼 때 미래의 공간 종류를 분류해 보면 결국은 주거 공간, 목적 공간, 그리고 연결 공간, 이렇게 세 개로 구분을 합니다.
예. 네. 네.
그 중에 연결 공간을 모빌리티가 담당하고 있는데 이 개인화된 삶 속에서 공간이 점점 축소되다 보면 이 세 개의 공간 기능이 합쳐지는 시점이 올 것이라고 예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K 팀장님 말씀하신 그 부분이 아마 이 세 개의 공간이 합쳐지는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때쯤 되면 아마 모빌리티도 완연한 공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오피스가 안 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 모빌리티 공간을 공간으로 좀 더 향유하고 싶어하는 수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구체적으로 간다면 이 공간에서 어떤 경험들을 원하게 될까요? 새로운 세대는.
연결 기능이 공간 가치관으로 전환되는 시점은 사실은 개인화된 공간, 일 인 가구가 확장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집에서 영위하던 기능의 일부들을 모빌리티로 전이시키는 현상인데요. 여기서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뭐 독서 공간이라던가 엔터테인먼트 공간, 쉼의 공간, 이런 식의 니즈가 확실히 존재하고 있고, 이런 것들은 이미 지금도 조금씩 나타나곤 있어요. 자동차에 뭐 스피커를 강화한다던가 더 좋은 디스플레이 넣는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말하는 공간은 지금과 같은 보조 기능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완전한 극장형이 된다던가 완전한 콘서트홀이 되는 식의 전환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예. 예, 예.
그래서 개개인의 독립된 가치들이 구현될 수 있는 공간이 된다면 특히 개인화를 추구하는 그 잘파 세대들이 이거를 소비하는 시점에서는 이런 니즈가 대폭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잘파 세대를 키우고 있는데 실제 이거를 느꼈는데요.
네. 네.
이번 휴가에 두세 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 마이크를 챙기더라고요. <laughs> 세 시간 동안 가면서 모든 케이팝 노래를 다 부르는데 목청껏 소리 지를 수 있는 공간이 아파트엔 없잖아요.
네. 음. 그렇죠.
모빌리티 안에서 그거를 다 해소하고 너무 즐겁게 노는 거 보고
맞습니다.
네.
노래방 기능에 특화된 모빌리티라던가 이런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수요가 잘파 세대는 기대를 하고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약간 또 사이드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면서 연구의 주체가 되는 타겟 세대는 지금 어디예요?
사실 인구 연구를 할 때 가장 집중한 세대는 지금 잘파 세대가 맞습니다. 제일 특이한 세대이기도 하고 우리나라는 줄고 있지만 다른 나라엔 되게 많아요.
네.
이들이 트렌드를 리드하기 때문에 이들을 연구를 하는 게 맞고요.
음.
최근 재밌는 현상 중에 하나가 소령화 현상이라고 해서 각 세대별로 개성이나 혹은 세대 경험이 전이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도 잘파 세대의 이런 트렌드들이 윗세대에 더 많이 전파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미 그런 것들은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음, 음.
아무래도 이들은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이기 때문에 디지털에서 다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네. 예.
배달시킬 때 전화하기 싫어하잖아요. 이 비대면, 비접촉을 엄청 선호를 해요. 그래서 디지털 공간에서는 되게 활동적으로 참여를 하고 오프라인에서는 개인 생활을 영위하는 이런 모습들이 잘파 세대의 하나의 큰 특징이라고 보여지는데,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이들의 소비 행태는 디지털 네이티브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소유, 그리고 공유, 그리고 이제 접속으로 넘어오게 될 건데, 이 접속의 소비 방식이 확산되다 보면 그때그때 사용한 만큼의 비용만 지불하는 형태로 소비 전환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모빌리티 업체들의 입장에서는 차를 팔아서 얻는 매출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맞아요. 네. 예. 그쵸.
네, 어떤 서비스를 구현해서 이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건지가 또 다른 매출원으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다 보면 자동차 회사들, 특히 모빌리티 업체들은 제조업인지 서비스업인지가 애매해지는, 모호해지는 시점이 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럼 이제 산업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것이죠. 재미난 상상을 연구하면서 많이 해봤어요.
예.
근데 앞으로 부동산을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업들이 다 모빌리티로 넘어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금 팀장님 말씀하신 그 노래방 같은 경우도 차에다 구현하면 되거든요.
예.
네.
사업자 입장에서도 부동산을 영위할 필요 없이 차를 가지고 사업장을 꾸리면 되는 상황이에요.
맞네요.
그래서 모든 산업들이 다 변화할 수 있는 기폭제가 될 수 있다.
그런 시대가 온다 그러면 모빌리티를 오피스로까지 쓰시는 분들 주로 어떤 분들이 먼저 좀 이걸 활용하시게 될까요?
제가 한번 아, 오피스 어디까지 변할 수 있을까 상상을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가 판교에 가끔 가면은 돌아다니는 특이하게 생긴 차가 있어요.
예. 그래요?
네, 이렇게 생긴 차인데요.
지금 저게 실제 판교에 돌아다녀요?
제가 저거를 무슨 천을 덮은 거를 봤었는데 네, 그런데 요게 조금만 인터넷 찾아보셔도 글로벌 회사에서도 실험하는 것들도 있고 아마 이게 주행이 실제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저 진짜 처음 봐요, 태어나서. 예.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실제 배터리가 바닥에 깔리다 보니까 스케이트보드 위에 건물을 올리는 것처럼 차가 변할 거라고 해요.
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담을 수 있는 기능이 엄청 많아지는 거죠.
예.
이게 피비브이가 Purpose Built Vehicle이라고 해서 목적성이 다양한 차들이 등장을 하게 될 거고, 저는 저걸 활용해서 오피스가 또 달라질 것 같은데요.
예. 음.
저렇게 넓은 공간이 하나 생기다 보니까 전 저 모빌리티 자체를 오피스에 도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이름을 그냥 모빌리티 도킹 오피스라고 부르면 쉬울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특정 층에 자동차를 엘리베이터로 올려서 주차할 수 있게 만드는 건데요.
음.
실제로 이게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제가 시카고에 갔을 때 시카고에 옥수수 빌딩이라고 되게 유명한 건물이 있어요.
예. 예.
주차 빌딩인데요.
네.
자동차들이 저렇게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런 피비브이 차량이 많아지면 저희가 흔히 말하는 엘리베이터 근처에 주차를 하고 외기에 면하는 창문 쪽은 사무실이 되는 그런 특수한 오피스가 생기지 않을까.
네. 음. 네. 네.
그거에 대한 수요를 가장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접객이 중요하신 산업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 변호사 사무실인데 고객분이 올라오시려면 지하주차장에 자리도 찾아야 되고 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야 되는데 프라임 빌딩은 또 몇 층 몇 층 가는 엘리베이터 나눠져 있고 한참 헤매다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모빌리티 엘리베이터를 타고 모빌리티가 올라와서 그 사무실 앞에 댈 수 있는 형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 네. 네. 음.
실제로 성수동에 있는 누디트 건물인데요.
예. 예.
전기차가 올라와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과 친구들과 놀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지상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가에 있으면 차 대기 쉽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층수와 상관없이 모빌리티 기술이랑 그리고 피비브이 차량이랑 로봇이 주차해주는 것들도 등장을 했습니다.
예. 음.
이미 기술이 상용화는 아직은 안 됐지만 그런 것들이 만나면 피비브이 차량을 바로 코어부에 도킹해버리면 만약에 내가 자영업자라고 하면 사무실 따로 구하지 않고 코어부만 있는 건물에, 즉 저 시카고 건물처럼 그냥 내 차량을 갖다 놓고 그래서 바로 일하고 회의실을 쓴다거나 이럴 때만 공용부에 가서 일하는 새로운 형태의 공유 오피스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네. 네. 네. 예. 그럼요. 굉장히 자그마한 소형 빌딩이 그냥 통으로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나랑. 이런 식으로 모빌리티가 만약에 정말 변화하게 된다 그러면은 얼마나 예쁘냐는 이제는 논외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공간을 어떻게 꾸미냐가 문제가 되는 거지 사실 외관에서 집중도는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두 분 모시고서 처음만 해도 정말로 정적인 영역과 동적인 영역이 어떻게 콜라보를 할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오히려 앞으로 더욱 적극적인 콜라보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십 년 뒤에 우리가 예견한 일이 벌어진다고 하면 나는 좀 요렇게 살고 싶다. 개인적으로 상상하시는 것도 있는지 궁금하네요. 음.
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좁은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아이들이 마음껏 뛰지 못하고 계속 조용히 하라고 해야 되는 이 상황이 좀 풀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모빌리티가 생기면서는 그걸 캠핑카 모빌리티를 주말에 이용해서 <laughs> 한 삼, 사 일은 시골에서 워케이션처럼 일하고 또 삼, 사 일은 도시에서 아이들 뭐 학교도 보내고 이렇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때 되면 도시와 지방을 잇는 이동수단도 정말 많이 발전해 있을 거기 때문에 이게 부담스럽지 않아질 것 같아요. 이동하는 게. 오도 이천 저도 많이 응원하고요. <laughs>
<laughs> 전 삼 도 사촌 정도.
아, 그것도 너무 좋죠. 그거는 회사랑 잘 상의해 보시고요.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운전하는 시간은 약간 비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운전을 즐기시는 분도 분명 있겠지만 저는 트래픽 잼이 워낙 심한 지역에 들어가면 운전해서 날아가는 시간이 너무 아쉽거든요.
네.
근데 앞으로는 그런 시간들이 다 효율적인, 생산적인 시간으로 전환될 것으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시간을 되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삶이 오지 않을까, 그런 삶을 되게 바라고 있고, 쉽게 말씀드리면 운전하기 싫다. 네.
아, 너무 중요해.
운전 시간에 다른 일 하고 싶다. 그리고 앞으로 그게 가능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느 날 내 차에 오 단계 자율주행에 적용돼서 핸들이 없어졌어요. 뭐 하고 싶으세요? 딱.
전, 전, 전 자고 싶어요.
<laughs> 저랑 똑같네요.
네. 그렇죠? 저도, 저도 자고 싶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연구하시는 분들이 언제나 경무에 시달리세요.
네.
하루빨리 모빌리티 발전에 대해서 오 단계 편안한 숙면 취하시길 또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두 분 모시고서 모빌리티 동적인 영역과 오피스 동적인 영역이 왜 콜라보를 해야 하는지, 인구가 줄어들고 사회 문화가 전반적으로 변하게 된다면 어떤 미래가 다가오게 될지 저희가 살짝 예견해봤습니다. 우리가 얘기한 게 여러분의 미래 예측에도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오피스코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